오 장입니다. 사백이십오 장은 보기 아주 드문 사분의 구박자예요. 오, 나 이런 거 처음 본다. <laughs> 그렇게 느껴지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구박자. 자, 저를, 저를 보세요. <clears throat> 사분의 구박자라고 하는 것은 사분의 삼, 사분의 삼 두 개를 합치면 사분의 육이죠. 세 개를 합치니까 구인 거예요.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세 개를 합해놓은 것이 사분의 구박자라는 거죠. 또 네 개를 합쳐놓으면 뭐예요? 사분의 십이예요. 사분의 십이 박자 우리 찬송가에 있습니다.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 순수하게 이와 삼으로 되어 있는 것. 그러니까 그 분자를 얘기하는 거죠. 이 박자나 삼 박자 외에는 전부 더해놓은 박자라는 것이죠. 사 박자도 이 박자 더하기 이 박자가 사 박자고, 육 박자는 삼 박자, 삼 박자 두 개가 육 박자고, 구 박자는 또 한 개가 더 있는 것이고, 또 한 개가 더 있으면 십이 박자고요. 리듬은 이렇습니다. 사분의 삼 박자는 강약약이겠죠. 육 박자는 강약약 뒤에 오니까 중강약약이에요. 구 박자는 또 중강약약이에요. 강약약, 중강약약, 중강약약, 강약약, 중강약약, 중강약약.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이렇게 구 박자나 육 박자, 육, 육 박자가 그래서 육 박자라고 어, 이 얘기하지 않아요. 음악가들은 두 개로 간다, 두 개로 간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두 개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이렇게 두 개로 했던 것처럼요. 삼 박자는 이 구 박자는 세 개로 갈 뿐이에요. 그래서 매번마다 악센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또 제가 또 먼저 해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그래요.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은 이 리듬 하는 것 때문에 기본적인 것을 하고 있죠. 그런데 어, 한 달 전쯤에 제가 노래를 그렇게 하지 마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라인으로 해달라고 그랬어요. 지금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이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는 것이고, 라인으로 한다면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조금 차이가 있죠? 라인이 좀 더 아름다워진다는 것이죠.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 찬송시를 내가 낭송이 아니고 노래하는 것이니까요. 선이 만들어지게끔 주님의 뜻을 이루십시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다시 호흡 오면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호흡을 낮아져서 호흡으로 노래해서 라인을 하고 호흡하고 라인하고. 시작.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지금도 중에 하지 않고 중에 고요한 중에 음정이 내려와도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주님을 향해 보세요. 주님의 뜻을 이루어주세요. 주님을 향해서 시작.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지금 주님의 뜻을 이루어 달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가사 내용이. 자기 자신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가지신 뜻을 난, 난 대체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난 몰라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음, 뜻을 이루십시오. 나를 이끌어 주세요. 라고 하는 얘기가 내포되어 있는 것이죠. 그냥 생각 없이 주님의 뜻을 그냥 내 뜻은 나는 상관없고 저 사람 뜻, 뭐 남의 얘기하지 말고 주님이 나에게 바라는 거, 뜻하는 것을 이뤄달라는 거죠. 그리고 정말 진흙으로 만들었, 우리 진흙, 흙으로 만들었잖아요. 흙으로 만들었, 그런데 사람들이 나를 보면 주님 보는 것 같다라고 할 수 있게끔 주님의 형상을 닮게 만들어 달라는 것이죠. 사절 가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온전히 내 뜻 없고 온전히 나를 주장을 하셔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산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 아, 저 사람은 주와 함께 사는 사람이다. 구별된 삶을 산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사절 가사 갑니다. 시작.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일 절 다시 합니다. 시작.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비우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길게 호흡 낮춰서 아멘까지.